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아, 휴일입니다. 저는 팔월 십삼일 지리산 한라봉을 가기 위한 아, 기초 체력 훈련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경사로가 아, 사십 정도 되는 곳을 이틀 한 번꼴로 주 사 회 정도 지금 훈련 중입니다. 아, 보시겠어요? 경사로가 얼마나 뛰어난지. 이 경사로입니다. 아, 상당히 경사로가 깊죠. 아, 어쨌든 땀 범벅. 아, 여러분, 산을 가면 늘 마음도 건강하고 기분도 홀가분합니다. 정상에 오를 때 그 맛, 여러분 산에 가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. 자, 오늘도 아, 힘들어도 코로나도 여러 가지 힘들지만 한번 파이팅해서 이겨나가 봅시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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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. I can do it. You can do it. We can do it. 파이팅!